자, 삼십 번에 요렇게 요렇게 요거 적자. 보행 속도랑 어쩐다. 주변 환경의 인식의 상관관계라 했네. 내가 걷는 속도 있잖아. 평상시에 걸어가는 속도로 어째? 주변 환경을 파악하기가 쉽잖아. 근데 차를 타고 가 있으면 빨리 달리니까 주변 환경을 파악하기가 어때? 어렵지? 어, 자전거도 마찬가지고, 에? 자전거나 그다음 조깅하고 올 때, 뛰어갈 때 일반 보행 속도야. 근데 어, 요거 이렇게 적으시고 요 파란 거 적으면 돼, 파란 거. 주제 파악하라고 적은 거야. 주제 찾기 많이 틀려. 너희 선배들 보면 맨날 주제 틀려. 안 틀릴 것 같은데 틀려. 됐어? 어. <laughs> 자, 보자. 다 적었어? 네. 그러면 우리 인간이 어쨌겠어? 옛날부터 걷는 게 익숙하겠지. 예, 걸어가는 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걷는 속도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걷는 속도가 팔 킬로미터더라. 이게 오 마일로나 오 마일인가? 어디 있냐 어디? 오 마일인가 아마 이거 오 마일 킬로미터로 시간당 오 마일인가 긴 것 같은데. 예, 팔 킬로미터 정도 돼. 팔 킬로미터. 그럼 막 굉장히 빨리 가는 속도다 이렇게. 어, 사 킬로미터가 아니라. 그래서 진화의 관점에서 어쩐다? 우리가 걸어가면서 정보를 파악하도록 뇌가 진화했겠지. 걷는 속도에 맞춰서. 그래서 걷는 속도보다 빠른 것은 정, 주변 환경의 정보를 잘 파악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그럼 걷는 것보다 좀 더 빠른 게 조깅하는 거랑 그 다음에 뛰는 거야. 그것보다 더 빠른 거 운전자야. 운전자가 제일 파악 못하겠지. 예? 어, 운전자하고 걷는 사람 사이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조깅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거야. 자전거 타는 사람하고. 어, 예. 이야기 순서대로 그렇게 돼 있고 이건 배열로도 낼 수 있어. 얘들아. 예시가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예? 자, 그럼 봐보자. 첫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여기 주제문이라고 적고 첫 문장 주제문이야. 어, 주제문 쓰시고 낼 수 있겠지, 빈칸으로. 어. 자, 봐봐. At the rate of speed라고 돼 있잖아. rate가 주어고, 그 다음에 at which부터 여기까지는 얘를 꾸미는 거야. 관계절 what 빼놓고 다 꾸미는 말을 해서 명사 수식이야. 선행사 수식. 선행사가 명사니까. 자, at the rate라고 표현하죠. 우리가 속도를 표현할 때 전치사 at을 쓰니까 at which를 쓴 거야. At which. 어, 이해하기 쉽게 다른 전치사 쓰면 안 돼. on which 이거 아니야. At the rate 보통 이러잖아. At the speed 그리고. 그래서 위에다 at the rate of speed 이렇게 써놓으시고 그래서 전치사 뭐 쓴다? At which 쓴다는 거. 예? 어, 잊어먹지 말라고 해. 다른 거 쓰면 안 돼.
어법은 이거 하나 챙기시고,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 완문이라고 적고 완전한 문장인데 얘가 일형식이야. 자, 사람이 one이 불특정한 사람이고 이동하고 있다 이 말이야. travel 이동하다. 예? 어, 이동하고 있어. 달리다 가다랑 똑같아. 달리다 가다 몇 형식이야? 정훈아, 몇 형식이야? 달리다 가다. 살다. 일형식, 일형식. 그 일형식이야. 그래서 일형식이어서 완전한 문제예요. 완전한 문장. 자, 그럼 해석 들어가 보자. 자, 사람이 이동하고 있는 이러는 속도가 한꺼번에 속도가 속력의 비율이니까 속도라 하면 돼. 자, 속도가 어쩐데? 속도의 빠르기가 빠르기로 했네. 자, 크게 몹시 어쩐다? 결정 지을 거다 이 말이야. 결정 지었는데. 결정 지은데 뭐를? 정보 파악하는 능력을 결정짓겠지. 우리가 미리 봤잖아. 에, 그 말 나와야 돼. 자, 봐봐. 세부적인 것을 처리하는 능력을 결정짓는다 이 말이야. 어. 자, 우리가 걷는 속도가 어쩐다? 자, 환경에 있는 이 디테일 세부적인 것이라 하셨고, 세부적인 것을 process 동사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처리하다로 동사 자리니까 동사 명사 다 돼요. 처리하다. 자, 환경에 있는 세부적인 것을 세부적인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을 결정한다 이 말이야. 걷는 속도가, 이동하는 속도가 이게 주제잖아. 우리가 이미 적었고, 어. 근데 이거를 이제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진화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in 전치사고 괄호 하시고, 자, 진화의 그런 뜻이야. evolutionary, 에이알와이 붙이면 형용사야. 진화의 terms, 관점, 측면 그런 뜻이에요. term은 뜻, term 뜻 한번 정리했니? Term? 안 했어? 그러면 한번 하자. Term은 중요한 단어니까 한번. 자, 너희가 알고 있는 거 얼른 읊어봐봐. Term 뭐 있어? Term.
기간, 임기, 학기,
어, 기간, 학기, 그다음에 하나 뭐 있어?
용어.
어, 용어. 이렇게 있고요. 기간, 학기, 용어 있고, 그 다음에 동사로 칭하다, 부르다 그런 뜻이야. 칭하다. 칭한단 말은 부른다는 뜻이야. 어. 그 다음에 방금 본 것처럼 term에 s를 붙이면 조건이란 뜻이 있어요. 아이고. 잠깐만, 명사 뜻 먼저 적게. Term에 s 붙이면 조건. 조건, 어, 계약 조건 할 때 그런 조건, 조건 측면 이런 식으로. 아, 동사로 칭하다. Call의 의미. 어. Is called하고 is termed하고 똑같아, 얘들아. 불려지다, 불. 예? 어. 이렇게 외우시고, 요거, 요거, 예, 이 두 개 더 나와요. 이 두 개 다. 여기선 측면, 관점, 조건 요걸로 쓰인 거야. S 붙었으니까. 진화의 조건에서, 진화의 측면에서 이런 말이잖아. 다 적었니?
자, 봐봐. 진화의 관점에서 이제 진화론적으로 설명하는 거야. 걷는 속도가 어쩐다. 걷는 속도로 사, 우리 환경에 있는 정보 파악을 하도록 우리가 발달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인간의 감각이, 센스 명사로 감각. 인간의 감각이 어쩐다. 적응되었다 이 말이야. 인간의 감각이 적응되었다. 적응, 적응. 가운데 A가 적응이다. 그래서 있고 가운데 O가 봐봐. A에서 O만 뽑았잖아. O만 채택했잖아. 그러니까 채택하다야. 공항 가서 얘 하나 채택하는 거, 입양하는 거잖아요. 입양하다. 선생님 말 접수되고 있어? 자, 앞에 A랑 똑같아졌으니까 적응. 가운데가 적응. 그 다음에 A에서 가운데 O 뽑았으니까 채택하다. 그 다음에 A를 E로 바꿔버리잖아. 능력 있는, 유능한. 예? A를 E로 바꿀 정도. 이렇게 하면 안 헷갈려. 어, 물론 다 외워진 사람도 있겠지만. 이거 외우시고 혼동어 외워야 돼. 어. 됐어? 어. 자, 봐보자. 인간의 감각이 적응했대. 뭐에? 달리는 속도에 아니면 걷는 속도에? 걷는 속도겠지. 당연히 우리가 지금 봤잖아. 봐봐. 속도에 적응했다. 어떤 속도? At which, at the speed, at the rate 쓴다 했어. 여기도 at which야 얘들아. At부터 어디까지 쭉쭉 끝까지. 어, 여기까지 하세요. 끝까지. 그래서 스피드 꾸밈 표시하고 속도에 적응했대. 속도에. 네, 예상이 되죠. 여기 at which 또 챙기고 인간이 이동한대. 이동한대. 뭘 통해서? 공간을 통해서 이동을 해. 네, 봐봐. Under their own power야. 그들 자신의 힘으로 이동해. 그들 자신의 힘으로 이동하니까 걷는 속도를 뜻하는 거죠. 걷고 있을 때, 걷고 있을 때. 어, 차를 타거나 자전거 타거나 지금 뛰거나 그게 아니야. 그들 자신의 힘으로 자, 걷고 있는 동안에 요거 walking을 챙기시고. 이거 했었지? 시간 조건 양보의 부사절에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이랬어. 어, 근데 지금 그, 이 주어가 뭐니? 인간이잖아, 인간. 예? 주어가 이 관계절 안에 주어가. 그래서 they야, humans are가 생략된 거야. 인간이 걷고 있으니까 능동이야. 이건 어법 이거 챙기시고. 자, 그들이 걷고 있는 동안에, 사람이 걷고 있는 동안에 그들 자신의 힘 아래에서 예, 공간을 이동하는 그런 속도에 적응을 했다 이 말이야. 즉 걷는 속도에 적응을 했다 이 말이야. 감각이. 감각이란 것은 시각, 청각 이런 거잖아. 촉각. 예? 어.
여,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ability가 주어고 얘 단수주어 표시하고 동사 찾아보자. 의석이 동사 찾아. 그 문장에. 전체 문장의 동사. 아, is죠. 자, to부정사가 꾸미고 있고 자, is 단수 동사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구, 구별하다, 구별하다, 알다. 구분할 수 있다는 것은 어쩐다? 아는 거잖아. 그래서 구별하다, 알다란 뜻이야. distinguish, discern 여기 s다. 어. 다음에 different 쓰고 different 있잖아. 다르다 쓰고 tiate 붙여. 그런 동사야. tell도 구분하다, 알다란 뜻이야, 얘들아. 말하다가 아니라 아니까 말을 하겠지. 어. 요렇게 s예요. 외워야 돼. 이거 필수야. 어. 구별하다라고 쓴 거다. 구별하다, 알다. 됐어? 네, 자, 봐봐. 환경의 세부적인 것을, 세부적인 것들을 구분하는 우리의 능력은, 예? 구분하는 우리의 능력은 어쩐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쩐다? 이상적으로 적응했다 이 말이야. 맞춰져 있다 이 말이야. 맞춰진이죠. 맞춰진. 능력이 맞춰져 있겠지. 여기 조정돼 있으니까 요거 이거랑 똑같아. 맞춰져 있대. 얘랑 얘가 이 단어의 근거가 이거야. adapt야. 음. 뭐에? 자, 움직임에. 자, 속도네. 어, 아마도 어떤 오 마일이야. 오 마일, 오 마일, 시간당 오 마일이래. per가 당이잖아요. 시간당 오 마일. 그럼 아까 한 팔 킬로미터 된다 했어. 시간당 팔 킬로미터. 어. 자, 또는 그 이하야. 예? 어, 팔 킬로미터 이하. 걷는 속도. 빠르게 걸으면 있잖아. 팔 킬로미터 정도 돼. 어, 런닝머신 걸어보면 팔 킬로미터 이렇게 하면 좀 빨리 도보하는 거잖아. 예, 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봐봐. 가장 빠른 사용자. 여기서부터 이제 봐봐. 구체적으로 예를 들잖아. 진화 관점에서 이야기를 끝내고 주제 이야기했어. 주제 이야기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배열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야. 여기서 옆에 살짝 표시해 놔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는 진화 관점에서 어쩐다. 걷는 속도가 이상적이라고 예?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는 이제 더 빠른, 가장 빠른 사용자에서 운전자 이야기하는 거야. 살짝 해놓으면 돼. 예? 걷는 속도보다 빠른, 지금 현재, 예, 뭐냐, 더 빠른, 가장 빠른 사용자를, 가장 빠른 사용자. 도로에서, 거리에서 가장 빠른 사용자는 얘가 주어야. 지금 복수 주어죠. S 있으니까 여기 명사에 S 있는 게 복수라 해서. 자, 즉 여기 쉼표가 즉이고, 자, 도로에서 가장 빠른 사용자는 당연히 운전자겠죠. 운전자들. 예? 어. 자, 쉼표 쉼표 다음에 동사를 해서 이거 챙겨야지. 복수 동사 어법은 이렇게 챙기고 주어 동사 수의 일치는 항상 챙기라 했어. 한 문장에 주어 동사 하나씩 있다 했어. 맨날 나오니까. 에이! 야, 리우 빨리 서. 나 리우야, 저 아까부터 시작할 때부터 폼 잡더니 너 빨리 서. 너. 그러므로 아흐, 얘 복수. 그다음에 여기가 복동. 예, 어쩐다 해서 쉼표 쉼표 다음에 동사라 했어요. 동사. 어. 복수 챙겨 has 쓰면 안 돼. 어. 자, 가장 빠른 사용자인 즉 누구요? 운전자들이 어쩐다. 그러므로 가진대. 능력이 제일 많겠어, 적겠어? 적겠지. 그래서요, 여기가 아마 문제였을 거야. 훨씬 더 제한된 능력을 갖는다. 그래. 제한된 별표겠지. 제한된. 예? 어. 아마 충분한인가 기었을 거다. 아닌가? 아, 맞네요. 원래 충분한으로. 아니, 밑에 있구나. <laughs> 밑에가 여기 기었네. 요거 내도 되지. 요거 내도. 어, 여기가 문제였네. 자, 훨씬 더 제한된 능력. 걷는 사람보다 어쩐다? 정보 능력이 처리하는 능력이 더 떨어진다 이 말이야. 제한된 능력. 제한됐단 말은. 어. 자, 뭐하는? 처리하는 세부적인 것들을 처리하는 훨씬 더 제한된 능력을 갖는다 이 말이야. 자, along 전치사 오니까 따라서야. 거리를 따라서 세부적인 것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진다 이 말이야. 제한됐다 이 말이야. 즉, 즉. 이거 즉이야. 다시 이야기하는 거야. 제한됐다고 지금 근거가 있잖아. 운전자들은 단순히 갔는데 시간이 충분해? 세부적인 걸 파악할 정도로 충분해? 아니죠. 빨리 슉 지나가 버리잖아. 그래서 little로 바꾸고 거의 없는으로. 시간하고 봐봐. ability에 에스가 있니 없니? 없으니까 셀 수 없는 명사야. 여기 few 써도 안 돼. few 써도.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에만. little, little로 바꿔야 돼. 바꾸더라도 little로 바꿔야 돼. few로 바꾸면 점수 줘, 안 줘? 안 주지 당연히. 예? 예, 여기 여기 셀 수 없는 명사니까 little로 바꿔야 돼. 어, 헷갈리면 안 된다. 내가 말했다, 강조했다. 어. Little little 여기 time에 S 있었으면 few 쓰는데 S 없으니까 little이야. 예? 어. 자, 거의 시간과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야. 뭐할? appreciate 적고 감상하다. 디자인의 세부적인 것들을 감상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야. 않다. 그럼 혹시 봐봐.
여기가 충분한이라고 나왔는데 여기가 doesn't have로 나왔으면 enough가 맞아, 틀려? 맞지? 민지야. <laughs> 마치 여기 doesn't have로 바꿨으니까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 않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 얘들아, 뭐고 글을 그대로 안 내. 이렇게 선생님이 방금 말한 것처럼 바꿔. 바꾼다. 이게 읽어야 돼. 아는 글이라고 그냥 안 읽고 풀면 안 돼. 공부했다고. 글을 바꾸신다고 선생님들이 여기 지문을 바꿔서 내. 방금 말한 것처럼 simple, simply doesn't have 그러면 little 쓰면 돼, 안 돼? 안 돼. enough 써야 된다고. 예? 거꾸로잖아, 거꾸로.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 않다 맞잖아. 이렇게 내실 수 있다고. 그러면 enough 틀렸다 하면 안 돼. 어. 선생님 말 접수됐지 지금? 어, 그러니까 읽어야 된다고. 예? 자, appreciate는 어느 단어 뜻 한번 정리하시고요. 여기 appreciate 감상하다, 감사하다, 그다음 진가를 인정하다, 그다음 이해하다. 네 개 다 나와요. 네 개. 감사하다는 십팔 번에 나와. appreciate. 뭐 막 부탁하고 들어주면 고맙겠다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요거 요거는 십팔 번에 많이 나오고 감사하다 할 때는. 됐어. 이런 거. 의석이 적냐? 벌써? 어. 자, 이제 봐보자. 여기서는 감, 감상하다. 어. 자, 그, 이제 누구야? 자, 운전자 했고, 운전자 했고, 반면에 해가지고, 이제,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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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너희가 좀 이따 summary 할 때 운전자하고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딱 적어놓고 보행자 하면 돼. 걷는 사람. 예? 어. 자, 보행자의 이동이에요. 조심해. 이동이라는 명사로 쓰였어. 동사 아니야. 선생님 이야기했어. 요, 요, 요. 명사 자리라고. 주어 자리라고. 주어 자리야. 쉼표, 쉼표 다음에 봐봐. 그래서 쉼표, 쉼표 다음에 allows라는 동사가 있잖아. 아이! <laughs> 너, 민지도 다 완전 빨리 와가지고. 아우, 애들 오늘 날 추워갖고 다. 아, 한 명씩. 자, 너도 자는 거 아니야? 예비 후보인데. 자, 보행자의 이동이, 이동이라는 명사로의 단수주어, 어, 훨씬 더 느리죠? 여기 앞에 운전자보다. 예? 그래서 반면에 쓴 거야. 훨씬 비교급 강조, 훨씬 더 느린. 예? 자, 보행자의 이동이 어쩐다? 하, 허용한대. allows for, 허용하다.
요거는 적었어? 단수 동사? 아, 이거 챙기라 했어. travel이 동사 아니라고 말했어. 어. 감상을 허용한다 이 말이야. 감상을. 환경의 세부적인 것을 감상하도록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왜? 진화 관점에서 우리가 걷는 속도에 맞춰서 우리 감각이 발달돼 있으니까. 예? 시각, 청각 이런 것이. 어. 그것보다 빠르면 어쩐다. 이 시각이 인지를 못해. 예? 어. 됐어. 그 다음에 봐봐. 이제 그 다음에 여기 on the other 한 다음에 걷는 사람, 보행자, 보행자 이렇게. 아이고. On the other hand 적고 보행자로 적어. 그 다음에 누구야? 그 다음에가 조깅하는 사람이야. 조깅. 조깅하고 자전거. 걷는 것보다 빠르잖아. 예? 양극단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위치한 거 한 거야. 배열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다. 배열 때문에. 이거 배열 되기 좋으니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진화 관점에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운전 걷는 속도에 우리가 맞춰졌다고 진화론을 근거로 든 거야. 예? 그 다음에 어쩌? 가장 빠른 놈하고 그 다음에 보행자하고 그 다음에 중간이라고. 어. 자, 봐봐. 조깅하는 사람하고 자전거 타는 사람이 폴 떨어지다 아니고 해당하다, 해당하다 적고. 폴 해당하다.
저 자전거 운전 위에가 보행자예요.
이게 보행자지.
네.
어. 보행자잖아. Pedestrian 보행자. 어. 그 다음에 요 조깅, 자전거 이거 같이 봤어? 어. 선하다 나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전거 타 오늘 최악이구만. 다 잘해. 조깅하는 사람하고 여기 하는 이라고 지워졌나 보다 아까. 조깅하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자전거 타는 사람이 해당하는데 어딘가. 자, 운전자하고 걷는 사람 그 중간이지. 중간 속도로 달리잖아요. 어, 그래서 어딘가 한 다음에 사이에 이런 극단적인 정반대 사이에 어딘가야. Polar polar oppo opposi opposite. 예? 어. 이, 이, these가 나와 있잖아. 배열로 잡을 수 있어. 그러면 양극단이 먼저 제시돼야 돼. 양극단이. 이 말 때문에 배열에 힌트가 있다고. 선생님 말 접수되니? 어. 이 양극단 사이에 어딘가 해당된다 했으니까 양극단 운전자하고 보행자 나와야 된다고. 선생님 말 됐어? 어, 기억해놔야 돼. 배열 헷갈려 나중에. 반면에 그들은 그들을 박스 치고 조깅하고 자전거 타는 사람이야. 어, 얘네들이 어쩐다. 더 빠르죠? 얘보다 빠르잖아. 보행자보다는. 어, faster 챙기고. 보행자보다는 더 빨리 달린다 이 말이야. 어. 됐어?
Fast 챙기고 내용상. 그래서 그들의 요거 요거 조깅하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의 속도야. 어, 속도의 빠르기가 부사 부사 가로 하시고 일반적으로 훨씬 느리대. 뭐보다는? 운전자보다는 느리겠지. 예, 지금 비교하고 있잖아요. 운전자. 자, 전형적인 motorist 운전자의 이 that 박스 치고 that이 나올 수 있어, 얘들아. that이. 이 that, that에 밑줄 그어져 있으면 뭐 묻는 문제라 했어. that, 현주야. that에 밑줄 그어져 있으면.
가리키는 것, 가리키는 단어냐 무엇이냐?
단어가 어, 단수인지 복수인지 수의 일치 묻는 거라 했어. 수의 일치. 그래서 that하고 those를 걷는 거야. 수의 일치. 가리키는 대상이 one, ones하고 that, those하고 it, them하고 이게 밑줄이 그어졌으면 뭐다? 수의 일치 묻는 거야. 가리키는 대상의 수의 일치를. 그럼 얘가 가리키는 대상 똑같은 위치에 있어. 봐봐. of the typical motorist고 여기 봐봐. 요거잖아. 요거. 예? 요거죠? rate of 이거지. 스피드. 그래서 rate 받았으니까 rate가 단수니까 that 쓰는 거야. 어, those 해갖고 X 치라고. Those. 이건 복수를 가리켜. 복수. 이거는 rate가 지금 단수니까 that. 이게 rate 단수잖아. 예? 어, 속도와 속도를 비교한 거죠. 접수됐어? 어, 큰일 나네. 다. 자, 전형적인 운전자의 속도보다는 어쩐다. 당연히 더 느리지. Slow 맞죠? 에하. 이렇게 됐고, 아까 요거, 요거, walking, 요거 있죠? Walking 별표 해가지고 밑에다 이거 설명 안 했나 보다. 여기 이렇게 해서 적으시고요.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 양보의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 when, while, 대표적인 접속사고 if 또는 though, although 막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은 어쩐다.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는 거야. 이렇게. 아, 네, 여보세요? 네. 실장님이 왜 전화하셨지? 자, 이거야. 주어 플러스 비동사. 그러면 봐봐. 주어 플러스 비동사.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한 거야. 아까처럼 사람들 humans 같으니까 생략하는 거야. 그럼 비동사까지 생략하고 비동사랑 어울리는 애들이 남아있어. 현분 아니면 과분, 주격보어로 형용사 올 수도 있죠. 전치사 구도 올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문제는 현분하고 과분을 묻는다 해서 어법 문제로는. 주어가 하고 있으면 뭐다? 인간들이 걷고 있으니까 humans are walking이었겠지. 예, 걷고 있으니까 아까 그거는 walking으로 온 거고. 어, 주어가 당하고 있으면 피피 쓰는 거야. 이걸 물어, 이거 어법으로는. 예?
이해됐어? 네, 이거 설명. 어, 아까 그 while walking 있는 거 얘들아. 적었니? 어, 이거는 계속 연습하시고 문제 풀 때 요거야. 요거. 예? 이거 이야기. 어, 어,
상담사들이
어. 어, 예. 잠깐만. 아니, 윤주야. 이것 좀 작성하고 있어요. 곧 나간다고.
네. 두, 두 장.
자, 봐봐봐. 그래서 아, 아 끝났다. 야. 내.